안드레아 델 베로키오와 그의 제자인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협력해 제작한 그리스도의 세례는 르네상스 미술의 걸작으로 예수님이 요단강에서 세례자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작품은 피렌체 우피치 미술관에 소장되어 있으며 종교적 상징과 예술적 혁신이 조화를 이루는 대표적인 예로 꼽힙니다. 그림 속에서 세례 요한은 가느다란 갈대 십자가를 들고 예수님의 머리에 물을 붓고 있으며, 그의 옆에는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하느님의 어린 양을 보라라는 뜻의 라틴어 문구가 적힌 두루마리가 놓여 있습니다. 예수님의 발 아래 물결은 투명하게 표현되어 생동감을 더하고, 머리 위로는 성령을 상징하는 비둘기와 하나님의 손이 빛과 함께 내려옵니다. 이는 예수님의 신성과 세례의 신성함을 강조합니다. 작품의 왼쪽에는 무릎을 꿇은 두 천사가 등장하는데, 이 중 왼쪽 천사는 젊은 레오나르도가 그린 것으로 유명합니다. 이 천사는 부드러운 곡선과 섬세한 표정, 자연스럽게 흐르는 옷의 주름으로 묘사되어 당시 전통적인 템페라 기법과는 다른 유화의 생동감을 보여줍니다. 특히 천사의 고개를 돌리는 듯한 자세와 빛과 그림자의 섬세한 표현은 레오나르도의 초기 재능을 엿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흥미롭게도 조르조 바사리는 베로키오가 레오나르도의 천사를 보고 자신의 실력을 초월했다고 느껴 이후로는 그림을 그리지 않고 조각에만 전념했다고 전합니다. 이는 다소 과장된 이야기일 수 있지만 스승과 제자 간의 협업이 어떻게 새로운 미술적 경지를 열었는지를 보여줍니다. 이 작품은 단순히 성경의 한 장면을 묘사한 것을 넘어 십오 세기 르네상스 작업실에서의 협업 방식과 예술적 변화를 잘 보여줍니다. 또한 레오나르도의 초기 작품 세계와 그의 독창적인 기법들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이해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합니다. 그리스도의 세례는 신성함과 인간적 감성을 동시에 담아내며 보는 이들에게 깊은 감동을 선사합니다.